안녕하세요. 진료의 진심인 바르다한의원 원장 현경환입니다. 자기 전만 되면 날개뼈가 꼭 아프다는 분들, 마사지나 안마를 해도 다음날이면 또 아프다는 분들, 이런 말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데요. 특히 등 가운데 날개뼈 사이가 뻐근하고 결리는 통증은 단순 근육 뭉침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근막, 신경, 척추 구조가 겹쳐 있는 복합적인 문제일 때가 정말 많습니다. 저는 등 통증을 크게 날개뼈 사이와 날개뼈 아래쪽 이렇게 둘로 나눠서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히 많은 분들이 호소하시는 날개뼈 사이, 등 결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상의 움직임을 방해하는 날개뼈 사이의 결림, 이 통증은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자세입니다. 우리가 매일 무심코 하는 잘못된 자세들이 이 복합적인 통증을 만들어요. 첫째, 구부정한 등과 round shoulder입니다. 우리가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볼 때 등이 이렇게 굽으면 날개뼈 사이의 근육들, 이 능형근이나 승모근 같은 근육들이 계속 늘어난 채로 굳어지게 되는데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 여기가 날개뼈고요. 날개뼈 사이에 승모근이 위치하고 있고 이 사이에 요렇게 붙어있는 근육들이 능형근입니다. 저희가 잘못된 자세를 하게 되면 이 근육들이 계속 늘어난 채로 굳어지게 돼서 항상 고무줄이 늘어나 있는 채로 유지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통증의 첫 번째 원인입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굳어져 버린 등은 저희 신경을 자극하는데요. 등이 굽은 채로 오래되게 되면 아까 근육이 긴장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근육들 사이에 지금 이 화면에 보시면 노랗게 견갑배 신경이라고 불리는 신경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등이 굽은 채로 오래 있게 되면 여기에 사이에 껴있는 이 신경을 계속해서 자극하게 되고 이 신경을 꾹 누르게 되는데요. 이러면 단순 근육통이 아니라 겉이 아닌 속에서부터 아파오는 뭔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묵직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세 번째, 통증이 만성화된 경우에는요, 목에서 원인을 찾아야 될 경우가 많습니다. 나쁜 자세를 하게 되면 저희가 일자목이라든지 거북목 이런 식으로 경추에도 무리가 되게 되는데요. 이 견갑배 신경은 등 쪽에서만 눌리는 것뿐만 아니라 목 근육에도 끼어 있기 때문에 목 근육이 긴장되게 되면 이 신경이 눌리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집에서 간단하게 자가진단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음 다섯 가지 중에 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단순 피로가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루가 끝나면 날개뼈 사이가 꼭 결리는 느낌이 든다.
두 번째, 공이나 안마기로 눌러야만 시원한 느낌을 느낀다. 세 번째, 통증이 근육 겉이 아니라 뭔가 속이 묵직하게 아프다. 네 번째, 찜질, 안마 후에도 며칠이면 다시 아프다. 마지막 다섯 번째, 목 어깨 피로가 점점 등 가운데로 내려오는 느낌이 있다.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요. 자, 두 개 이상 해당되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느끼는 그 통증은 단순 근육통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통증이 있을 때 스트레칭을 하시거나 폼 롤러로 세게 문지르시는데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폼 롤러로 아픈 부위를 무리하게 문지르는 것은 오히려 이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미 자극된 신경이나 근막이 예민한 상태인데 폼 롤러로 강하게 압박하면 오히려 염증이 심해지거나 신경이 더 자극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 병원에 오기 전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하고 안전한 동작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알려드릴 스트레칭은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승모근이랑 능형근이 이 날개뼈에 달라붙는 위치, 이 위치를 늘려주는 스트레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오른쪽 날개뼈가 아프다 라고 하시면요, 내 오른쪽 팔을 왼쪽 발목에 살포시 가져다 대주시고요. 남은 왼손을 내 팔꿈치 해서 살포시 밑으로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근육들이 달라붙는 곳이 뻐근하게 이제 올라오시거든요. 요거를 삼십 초 동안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총 세 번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떠신가요? 좀 시원한 느낌이 드시나요? 이렇게 가볍게 움직임을 만들어 주는 것만으로도 당장의 결림은 조금 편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응급처치일 뿐 아까 진단에서 두 개 이상 해당되셨다면 이미 구조적인 문제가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저희 바르다 한의원은 이 통증을 치료할 때 단순히 염증 주사를 놓거나 통증만 완화시키는 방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통증은 아까 말씀드린 근막, 신경, 척추 문제가 따로따로가 아니라 한꺼번에 얽혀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서는 약침, 침치료 등을 통해 굳어버린 근막을 풀면서 결림의 일 차 원인을 완화하고요. 동시에 초음파를 보면서 정확한 위치에 신경 압박을 해소해서 속에서부터 오는 묵직한 통증을 바로잡습니다. 그리고 추나를 통해서 흉추 정렬을 교정하여 통증이 다시 재발할 수 있는 환경 자체를 바꾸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따로따로가 아니라 유기적으로 동시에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단순한 증상 완화가 아닌 구조 자체를 바로잡는 바르다 한의원의 핵심 치료입니다.
날개뼈 사이의 결림은 쉬면 낫겠지 하고 방치할수록 만성화됩니다. 근육이 굳고 신경 자극이 깊어지고 체형이 틀어지기 때문이죠. 지금 느끼는 그 뻐근한 결림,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틀어진 구조가 보내는 신호입니다. 통증이 더 깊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기 전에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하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료의 진심인 바르다한의원 현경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